안녕하세요, 도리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퓨처파이트 네, 육 화 한번 찍어보도록 할까요? 가요! 갑시다. 요. 오늘부터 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저는 방송할 때 목소리를 좀 이 목소리도 되지만 네, 이 목소리로 방송하면 여러분들이 더 재밌으니까 이런 목소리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어우. 이 목소리도 괜찮네요. 렉이 걸려. 이럴까봐 저는 이걸 낮음으로 하겠습니다. 렉이 좀 덜 걸리죠? 음, 제가 비전을 이상을 냈습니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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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참. 비전이 이성이 됐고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것은 음, 이거 캡틴 마블도 내가 꽤 모았다 하고 한 열한 개? 그 정도 모았을 거야. 어, 캡틴 마블 열한 개 모았죠? 그러므로 오늘부터 캡틴 마블을 내가 많이 해서 하루에 세 개씩 계속 모아서 꼭 모을 겁니다. 음, 어, 아니, 아니, 이 사람이랑 하면 질 것 같고, 아, 이, 이 사람이랑 한번 해봐요? 해봐, 해봐, 남배 이 자식아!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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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안 돼?
저기 쓰러진 자는 스티븐 로저스가 아닌가. 스티븐, 정신 차리게.
빨리 갑시다.
어찌 그렇게 말할 수가 있나.
여러분들! 빨리 가요. 왜 이래 안 돼? 왜 이래 느려? 빨리 돼야지.
지방이 없어.
빨리 빨리 돼야지. 음, 여러분들, 오화도 업로드가 된 것 같습니다.
대체 누가 이런 짓을.
이것도 빨리 찍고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야, 아, 얘는 얘로 해야지. 야, 내 스파이더 맛 좀 볼래? 근데 거미 맛이구나.
이 녀석은 내가 상대해주마. 원나, 투아, 쓰리아, 포아, 원나, 투아, 쓰리아, 포아, 원나, 위, 야. 속 파괴. 어, 잠깐만. 내가 질 것 같아. 이십오 렙 할 때 이십칠 렙이 질 것 같아. 야, 저, 야, 너 자존심도 없냐? 야, 마. 야! 난 마스터리까지 했거든. 그리고 난 이 친구들이. 야! One, two, three, four, one. 덤벼, 덤벼. 역시 캡틴이라고 다 같은 캡틴이 아니지. 하지고 그리고는 스파이더도 남아있다고. 아이고, 내가 이겼다. 때는 어 이렇게 오십 개를 모았는데 이걸 열 번 하면 오백 개잖아요. 그러면 어, 획득 재료를 세 개 살 수 있는 거죠.
점점점.
갑시다.
제게 남아있는 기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전투 이후 세계는 멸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오,
그리고 이건 마지막 순간의 저그를 이곳으로 보낸 쉴드 닉 퓨리 국장님의 메시지입니다.
아이고, 레벨업하고.
정체를 알 수 없는 자들로부터 위험.
아, 얘는 공격 속도 상승돼야 돼.
우린 실패했다. 그리고 난 죽어가고 있다.
음,
곧 멸망한다. 난 그 원인조차 밝히지 못했다. 난 실패.
음, 이렇게 하고, 음, 뭐, 뭐, 뭐. 한 점. 상견도 없고. 그러면 비전이 이성이 됐는데 얼마나 강했는지 한번 봅시다. 일성대는 그렇게 좋진 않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캐스터를 메시지는
앞장서서 한번 낄 수 있는지 한번 갑시다.
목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 넘어가 봐요.
당신을 진영의 새로운 당신
근데, 어,
닉 퓨리 국장님
어, 내가 열심히 몸을 모았거든?
자신이 가장 신뢰하는 이들을 선택 선정해
이거 하려고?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당신을 도와
되게 열심히 모았단 말이야. 근데, 근데 비전은 삼성 찍기고 쉬울 것 같아. 비전은 올리기 쉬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하루에 세 개씩 꾸준하게 모으면, 네, 될 것 같아.
아이 아이언맨
야! 획스! 야, 야, 어, 야, 야, 진짜 왜 이리 세졌어? 어, 야, 진짜, 아, 여러분들. 일성이 이렇게 세졌나요? 셌나요? 일성차가 이렇게, 와.
그런데 통해 서술
훨씬 세졌어, 진심. 일성차가 원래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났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일 스포츠 고결이 가수시
야, 쩐다. 야, 야,
저는 예를 들어서 그죠?
와우.
네.
역시 우리의 비전, 비비전.
다시는
와우. 진짜 쩐다. 일성이 이렇게 차이를
주 시뮬레이터 가동
차이를 많이 벌려줄 줄이야?
적성 싱크 이상 없습니다. 캡틴과의 전투가 진행되는 동안 저는 데이터를 스캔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음, 아 맞다, 나 블랙 위도우 쓸 거야.
자동 전투.
블랙 위도우 좋던데? 블랙 위도우 좋은데? 블랙 위도우 되게 좋단 말이야.
뭐야? 무술 실력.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 블랙 위도우를 버렸는지 모르겠다니까.
누구죠?
블랙 위도우 다시 키우고 싶어요. 근데 스파이더맨도 좋다. 어떻게 해야 되지? 비전을 버려야 되나? 아니야, 근데 비전 이성이야. 중요한 건. 그리고 캡틴은 너무 세서 버리면 후회하고. 아이고, 아, 세븐나이츠처럼 다섯 명이 하면 좋을 텐데.
일단
세 명 말고. 이렇게 많이 하면 나는 비전, 스파이더맨, 캡틴, 그 다음에 또 캡틴,
제가 싸우자고 하지 않고 캡틴의 데이터를 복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캡틴의 쉴드를
아, 또 뭘 하냐? 캡틴, 아, 또 그 다음에 블랙 위도우, 캡틴,
결정.
스파이더, 비전, 어, 그 헐크버스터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작전 성공.
헐크가 있다면 헐크가 할 수 있고 토르가 있다면 토르를 하겠죠. 나 토르를 완전 짱 좋아하거든.
이 작전 멸망을 막는 작전 앞에 적과 아군은 없다고 말씀하셨었죠. 다음은 장악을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 어, 죽어버렸네. 어, 그래도 많이 강해졌는데? 오, 꽤 강해졌어. 하지만 아직 잽도 안 된다는, 약하다는. 스파이더가 더 세질지도 모르겠네.
잠시만요.
야, 캡틴!
창과 강화된 기술은
아이, 어, 무슨 마의 능력자 같아.
기초적인 우리말 모두 알려드린 것 같네요.
톡 쳤는데 톡 죽었어.
나머지는 당신의 손에 맡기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선 당신의 공격을 지정해 주시겠습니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 무슨 지정할까?
안녕. 이거 말고.
아, 이 신민이.